음흠.
일한 지 삼 개월 된 알바생이 알바비 가부를 해달라네요.
음흠.
삼 개월 동안 성실하게 일해준 친구긴 한데 가게를 운영하면서 한 번도 가부를 해준 적 없어서 고민되네요. 원하는 금액은 백만 원이고 그 친구의 한 달치 월급입니다. 가부를 해줄까요 말까요?
음, 저는 일단 뭐 이 직원이 어떻게 일을 하는지 모르겠으나 본인이 마음에 들면 값을 해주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예.
오, 지금 본인 자영업자라고 약간 이미지 관리?
아, 일침 먼저 가시죠.
용국이의 일침.
저는 직원 두 달치 가부를 해주고 그 직원은 도망갔습니다. <laughs> 아니 그렇게 믿었는데 도망갔어.
예, 아, 런타임이다.
육백사십만 원 들고 도망갔다고요. 내가 일하잖아. 잘못됐어 지금. 예.
경험담이 있어요, 여러분.
예, 이거 제가 그렇게 믿었거든요.
예.
이 사람을. 근데 뭐 집이 뭐 형편이 어렵다 무슨 일이 생겼다 그래서 값을 좀만 해서 그게 두 달치가 됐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주면서 걱정을 했죠. 장사도 좀 안 되는데 아, 걱정하지 마세요. 예, 이렇게 하고 있다가 다음 날부터 도망갔어요.
음.
음.
오래 뭐 진짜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은 막 일 년씩도 쓰고 그러신다는데 그러면 진짜 이 피부 다 일어납니다.
제 주변도 거의 한 달 정도 날 하나 쓰시는 것 같고, 저도 한 달 정도 한번 쓰고,
음, 저에게는 한 달이면 사실은 좀 길게 쓰는 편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정말 그 엽기적인 게 배텐 초창기 피디, 피최촌 피디 팔 년을 썼대요.
네. 네네네네. 뭐라고요?
한 날 팔 년을 썼대.
뭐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어, 너무 예전에 한번 면도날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면도칼 수도, 숫돌로 갈아 쓰는 거 아니에요? 네네. 어떻게 기본적으로 그 밭이 좀 많이 비어 있으셨나요?
그것도 아닌데 한 날을 팔 년을 쓰면서 그거 바꿔야 되는 거예요?
많이 졌어요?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뭐 농기구도 아니고. 야, 그분 뭐
아, 무모증이냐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laughs> 아닙니다. 절대 아니고.
음, 숟가락 젓가락도 팔 년 안 되고 바꾸는데 면도칼을 그렇게 놀랍네요.
예. 예. 예전에 뭐 바이킹이 도끼로 면도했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런 말 있죠.
예. 거의 그 수준이 아닐까.
음.
이런 것들.
아 아 저는 불편한 거 있어도 금방 적응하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이제 독립을 하면서 티비를 없앴는데 아 티비를 그래도 꽤나 자주 보던 사람이라서 '아 어떻게 지내지?
음.
못 지낼 것 같긴 하다.' 했는데 또 금방 적응해서 저 되게 편하게 잘 살고 있거든요.
음. 티비 없애도 컴퓨터로 다 볼 수 있지 않나요?
아니 아예 티비를 안 봐요. 예.
어.
그냥.
대신 하루 종일 게임하시고.
아 게임은 하루 종일은 안 하지만 네. <laughs> 그 그렇게 좀 적응을 빨리 하는 것 같아요, 좀 불편한 감이 있어도.
그래요? 티비. 방송인이 티비가 없어? 물어보신 분 있네요.
어 티비 자주 보시나요?
저요?
네.
예.
어 예.
음. 저는 중계를 봐야 되기 때문에 뉴스를 보고.
아 왜요? 아 중계.
중계를 왜, 왜 오라니?
<laughs>
<laughs> 중계 안 하면 중계 보지도 않는 줄 아세요? <laughs>
아이고 너무 가슴 아픔이 이제 지나갔군요.
아니, 가슴 아픈 걸 떠나서 저는 축구 캐스터이기 이전에 축구 팬입니다. 예, 팬으로서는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아하. 예예.
예, 형 스트리머잖아라고 하신 분 차단해 주시고.
맞아. 게임 엄청 하시잖아요.
스트리머 자격이 되나요?
그럼요. 충분합니다.
되더라고요. 요즘 보니까 그 스트리밍 하는 그 사이트나 뭐 이런 데서 통계를 막 내주잖아요.
네. 오.
당신은 훌륭한 스트리머입니다. 업적을 다 달성하셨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막 날아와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까지 많이 했나?
칭찬받으면서 더 열심히 하시오.
예. 막 와요. 막 어디서 영어로 어메이징 시간을 달성했다고.
어. 음. <laughs> 어메이징. <laughs>
자,
저는 초육입니다. 어, 이게 초등학생들이 많이 듣지.
음.
<laughs> 나 진짜 당연하게도 저는 모쏠입니다. 이게 뭐야?
아니 뭐 초육이면은 모쏠일만 하죠. 예.
예. 근데 앞으로 살아가기 위해 파수 형님들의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
음.
과연 연애를 해서 비참하게 차이는 거랑 아예 혼자 지내는 거랑 뭐가 낫나요?
음.
명확하게 대답해 주세요.
음.
선배들 매기는 것 같은데요, 우리 형님들을.
야, 이거는 광역 도발을 크게 하네요.
아.
예, 채팅창에 애송아 나가라라고 하신 분 있고, 어, 배텐 유십이 팀이 또라고 하신 분 있고, 군대 나가라고 하신 분들 일단 구십 퍼센트고요. 어, 이게 제가 어쨌든 그 배텐러, 평균적 배텐러를 대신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비참하게 차이는 것과 혼자 지내는 것 비교를 해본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네. 음.
시도조차 안 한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
예. 자, 어, 아까 그 밤낚시하던 초등학생이 단분을 또 보냈는데요.
네.
구공이사 님, 아빠 아까 문자 보냈던 김도윤입니다. 아, 저희 아빠 몇 살인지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배성재 아나운서님보다 어린 팔십 년생입니다. 파이팅 하세요. 뒤에 파이팅 하세요 뭐죠? <laughs> 예.
어, 이거 우리 초등분들이 예.
예. 낚시나, 낚시나 해요.
독하시네.
예, 조용히. 그 고기들 다 도망갑니다. 배텐 들으면. 자, 파이팅 하세요 뭐죠? 자,
이런 거죠. 아.
아, 팔십 년생 저보다 어린 아빠가 낳은 아드님이 예, 아빠와 함께 지금 혀를 차고 있다.
그러니까.
예, 자, 다음은요. 뭐야 이거?
시민.
그냥 시민이라고만 쓰여 있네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 주제 토크 할 거는 아까 거를 그대로 가고, 예, 그러면 마피아는 마피아라고만 쓰여 있고, 예.
음. 음. 죄송한데 또 마피아 걸리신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한데 어.
죄송한데, 예, 저기 역대 최초로 리리 게임 갈까요?
또 마피아세요?
갈까요 말까요?
또 마피아. 아, 지금 땀이 지금 조금 여기 지금 땀이 실시간으로 지금 생성되고 있어요.
나 이거 표정 관리, 나 이렇게 정직한 사람이었어?
아,
아니 이거
나 미치겠네.
신동원 편집장님 이거 진짜 얼굴에 다 드러나는 사람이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아니, 표정이 변했어, 내가 진짜. 어?
아니 저는 사실 사실 표정 보지도 않고
변했다고? 어.
아 그냥 순간 진지해지시는 게, 와, 이거 어떻게 하죠 이거?
공기만으로도 알았어요. 콧소리가 바뀌더라고요. 예.
시민
자, 이것도 중복되는, 저도 직관.
직관.
예, 직관.
아, 딱 두 개 말해야 되니까 그게 쓰게 된다니까.
저는 항상 갔어요, 직관을. <laughs>
저도 항상 마음속으로 직관 가고 있었어요.
아,
마음속으로.
아, 진짜.
알겠습니다.
아.
예.
아, 자,
자, 이 정도로 얘기를 해봤는데, 자,
네.
네.
좀 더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상태, 아니, 여기서 멈추면은 무조건 저 죽일 것 같아요. 그건 저도 알고, 알고 느낍니다. 예. 근데 제가 마피아면은 차라리 포기하고, 아, 내가 실수했다, 받아들이겠다 하겠는데, 저는 시민이거든요.
예, 예.
억울하니까 이거는 유세타를 지금 뭐 바꿔야 됩니다. 너무 지금 이거는, 예. 안타까워요. 예.
음,
같은 시민, 시민이시죠? 시민, 같은 시민 멤버로서 요 사태는 너무 안타까워요.
아, 그래요?
예, 죄송스럽고, 예.
예.
시민의 실수로 다 같은 다른 시민도 이게
음, 아,
아.
실수 민폐를 끼치니까 제가. 어?
어, 해버지를 이렇게 빵 터지게 하기 쉽지 않은데.
예. 마피아, 마피아만 웃고 있어요, 지금. 예.
자, 홍진호는 누가 마피아라고 생각하십니까?
저요?
예.
저는 지금 제가 말하는 게 굉장히 지금 정확도가 높다고 지금 말씀드리고 싶어요, 두 분한테.
네.
예. 저는 오늘 마피아는 배뚠뚠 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오늘 마피아 아닌 척 지금 진짜 굉장히 포지션을 잘 잡았어요. 잘 잡고 특히 두 분이랑 같은 경우는 워낙 친분도 원래부터 있었고 굉장히 지금 분위기에 잘 스며들었어요.
예.
정말.
아, 뜬금없이.
하지만 느껴졌습니다. 그 마피아의 그 더러운 위화감을 느꼈어요, 지금.
어떤 부분에서, 어떤 부분에서 느껴졌어요?
더러운 이야가.
<laughs> 그걸 느꼈습니다, 지금. 어? 제 눈에 비춰졌어요.
예, 예, 예.
그걸 보면 일단 아까 말씀하신 그 소거법,
아,
네.
소거법으로 저는 오늘 이렇게 우리 민지 아나운서님하고 그리고 박지성님하고 아, 시민이구나 시민이야 이거를 두 분은 시민이구나 이거를 약간 땅땅 느꼈습니다.
네. 음.
땅땅.
땅땅 느꼈고 더불어 콤보로 이어가지고 아, 나도 시민이니까 그럼 마피아는 세 명의 소거법으로 사라지니까 한 명은 딱 조용히구나.
예.
얼마나 심플합니까? 이게 마피아 게임이 원래 어려운 게 아니에요.
아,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딱 배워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저처럼 딱 마피아 맞춤 같은 사람한테 같이 이제 힘을 실어줘가지고 투표를 하면 되는 거예요.
음.
예.
예. 땅, 땅땅적으로 하고, 땅땅적을. <laughs> 자, 정말, 속어, 거기다가 굳이 속어법이라는 용어를 쓸 필요가 있나.
아, 왜 소거법?
네 명 있는데, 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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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 아니죠? 한 명이 남죠? 이게 무슨 속어법입니까? 이게 무슨 속어법이에요?
아니, 소거법은 제가 이제 소거법으로 이제 두 분을 이제 시민으로 확정 지으면서 뺐다는
예. 예.
아,
얘기고, 예.
아,
저는 일단 시민이니까.
아, 너무.
예.
예.
우리는 무조건 성장 많이 맞습니다, 진짜. 맞아요. 너무 억울해요, 지금. 내가 죽으면은 또
아.
아,
너무 포지션 아니야. 꿀빨 포지션이야. 무슨 프로도 아니고 맨날. 어? 아니, 진짜.
폭주하는 복죄.
어? 아, 이거 너무 억울합니다. 아, 제 이미지가 맨날 안 좋아.
아, 그래요.
어?
예, 예. 아니, 저는 홍진호 오늘 정말 소임 거의 다 했다. 예. 송진호의 최대 장점은 그겁니다. 시민일 때도 잘 잡아내지만 마피아 할 때도 끝까지 견뎌요.
억울하네요. 예. 예.
끝까지 버팁니다.
아, 아,
포기를 안 해요.
아,
예, 그래가지고
지구력이.
잔인하시네요. 네.
예, 자, 어, 근데 저는 과연 직관이 이제 지시어일까 이거 보고 있고,
음.
아, 진짜 아니에요.
예, 직관이면 진짜 좀 추한 겁니다.
제가, 제가, 제가 제가 이렇게 열심히 지금 알아내고 있는데 어?
예.
아, 나 이렇게 웃어본 적이 없.
마피아인데 이렇게 하겠습니까? 어? 제가 제가 이렇게 하겠어요?
저, 저 해버지가 이렇게 빵빵 터지는 거 진짜 거의 못 봤어요. 몇 년 동안 같이 봤는데도.
어.
근데 되게 좋아하는 캐릭터예요.
억울하네요. 예.
그런가요?
남편이 되게 좋아하는 캐릭터예요. 그치?
아, 딱 어울리죠.
네. 약 런닝맨의 광수 이런, <laughs> 이런 캐릭터.
네, 억울한 캐릭터.
배텐의 콩진호는 런닝맨의 광수다. 예, 자, 자, 여러분 양 꿈꾸세요.
네.
아, 예.
아, 수고하셨습니다. 와, 완전 충격이었다 이거는. 와, 진짜 상상도 못했네.
사진 하나 찍어서 방송 전에 하나 올려.
진짜.
둘만의 시간을 좀 드릴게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어? 뭐, 뭘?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내 눈을 똑바로 쳐다보고 엄청, 어?
어, 어,
나한테 이런 눈으로 나를 쳐다보고 그랬잖아.
어.
그 속으로 무슨 생각을 했어?
어? 아,
무슨 생각을 했어?
부부싸움 라이브.
무쌍 라이브. 무쌍 라이브.
부부싸움에 털리는 게 박지성이야.
무슨 생각을 했어, 진짜?
오늘, 오늘 처음으로 부부싸움 하는 거야.
어? 무슨 생각을 했어?
응?
무슨 생각을 했냐고.
야, 똑같은 질문 계속하는 게 제일, 제일 공포스러운데.
어, 제일 공포스러운 거.
어.
속으로 무슨, 무슨 생각을 했어? <laughs> 어?
난 아니야, 난 아니야, 난 아니야 했지.
스스로를
어, 마인드 컨트롤.
어, 난 아니야, 난 아니야,
생각하고?
진짜 완전 몰랐다.
난 아니야.
아, 해버지 도망가라고.
이런 게 꼬는구나.
진짜 와, 와, 진짜.
야, 진짜.
진짜 뭐, 뭐 피도 눈물도 가족도 뭐도 없구나.
어?
승부욕 앞에서는 뭐도 없구나.
아니야. 상품권 탔잖아, 상품권.
나 줄 거야?
어.
뭐야, 이거.
지친다. 마지막 멘트.
야, 나 줄 거야.
나 줄 거야.
나 줄 거야, 엔딩.
그걸로
와, 진짜 대단한 사람이네.
야. 아, 다들 지금 팝콘 맛있다 하잖아.
와, 와그작 와그작. 와, 진짜 대단한 사람이네. 내가 진짜 대단한 사람이랑 살고 있었네.
사진 찍을게요.
네.
야, 찐 부부의 모습까지.
아, 저기 거울 한 번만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어, 네네.
그죠? 와, 진짜.
네.
와, 감사합니다.
이 드라마 재밌네.
와, 진짜 그렇구나.
오늘, 오늘 이거 찍을 때 혹시 우는 거 아니야 했는데 진짜 울었어.
오빠는 말하지 마. 아, 진짜.
야, 이거 넷플릭스 바로 일 위로 가겠는데.
아, 진짜.
그대로 올리자. 음.
와. 와, 진짜. 와.
완전 깜놀.
대박이다, 진짜.
네, 감사합니다.
진짜, 와.
저는 괜찮습니다.
<laughs> 끝났어?